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주셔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됐어. 그래. 임지민 찍어야지. 귀여워.
아, 이거 너무 아깝다, 떼기에.
정말?
원래 숨겨둔 거 아니야?
지민아, 이거 끼워줘도 돼? 네, 감사합니다.
어, 여기 너네 아이스 빨대.
감사합니다.
포키 같은 빨대.
진짜 웃기다.
왜냐면 내 출신지가 들통나면
어, 비밀로 해야지.
왜 출신지가 부끄러워?
난 저거 해준 게 너무 웃긴데.
친구들 그래서 다 우리 진해에서 온 줄 알지, 할머니가.
우리 중에 아무도 진해에서 온 사람 없는데.
없는데.
음. 얘들아, 먼저 가.
여기가
왜 같이 찍어?
뭐야? 지 부담스러워한다.
너 후보야 뭐야?
야, 찢었다. 이제 재활용 못한다.
뭘, 아.
진짜 무슨 경상도 아저씨야 뭐.
그 이순재랑 나문희 같다.
오, 우와!
우와, 뭐야?
우와, 뭐야? 뭐야? 어, 귀여워.
아, 이거 텐바이텐에서 준 거 아니야?
덤인데요?
맞아.
사은품인데요?
나 저거 있어.
우와, 귀여워.
텀블러 가방. 뜯어봐.
아, 진짜?
대박.
우와, 진짜 귀엽다.
아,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구나.
여기 이렇게 넣는 거.
아, 잘 어울린다.
잘 어울려.
어, 진짜.
옷, 옷이랑 잘 어울리네.
어. 엄청 크네.
다이어리 예쁘다. 감사합니다. 어떻게 지희한테 뭐 꼬가리라도 해야 되나?
생일 축하해.
진짜 많다. 만들고 두 명이나 찍고 있네.
핫팩이 사왔어?
물인 척하는 알바.
초대해가지고.
맞아.
진짜
펜션이네.
아, 방해하지 마.
대박이다. 현란하다. 게스트하우스 같다.
야.
얘 안 되겠다. 얘 넣어라.
소연이 허리 쪼이는 거 아니야? 줄 때문에?
우리 애기. 안 추워? 춥지. 어, 따뜻해.
아니, 이 고양이를 엄청 빨리 그렸을 거 아니야. 근데